여러분 안녕하세요, 헤어마술사입니다. <laughs> 오늘은 짧은 이마, 넓은 이마 추천 헤어스타일과 주의할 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네, 마빡 길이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발이 시작되는 지점부터 눈썹까지의 길이 칠 센티미터. 좀 넓은 편이네요. 제가 미용생활 이십여 년 넘게 고객님들 머리 해드리면서 한국 남성분들 마빡을 생각해봤을 때 저 개인적으로 평균적으로 오 센티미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것을 토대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자를 준비하고 머리가 나는 지점에서부터 눈썹까지의 길이를 측정해보세요. 약 사 센티미터 이하인 마빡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이 머리카락이 눈썹을 걸치더라도 실질적으로는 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매스컴이나 인터넷에서 에지펌, 시스루 또는 내린머리 보게 되면 머리카락 길이가 최소 구 센티미터 이상 되어야지 스타일 연출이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마빡이 좁은 분들은 내가 생각한 길이보다 조금 더 긴 머리여야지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 마빡 넓은 분들보다는 눈을 빨리 찔리겠지만 조금만 더 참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생머리 직모이신 분들은 짧게 자르게 되면 밤송이가 될 수도 있지만 그 반면에 올린 머리로 아예 마빡을 넓어 보이게 연출하여 시원하고 리듬감 가는 아이비를 이겨 포머드 스타일로 연출하시면 대구리가 계급 상승할 거예요. <laughs> 자, 이제 마빡이 팔 센티미터 이상인 분들, 이분들은 예컨대 띠리띠띠띠 숱이 많지 않은 확률이 거의 팔십 퍼센트예요. 아니 팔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숱이 없는데 앞머리가 너무 길게 되면 앞머리 사이가 벌어지게 되고 길이로 인한 무게감 때문에 볼륨 또한 죽어요. 가뜩이나 숱도 없는데 돈도 없어 보이게 생길 수가 있어요. <laughs> 전 돈도 없지만 그래도 좀 있어 보이게 하려고 앞머리를 눈썹 아래로 길르지 않습니다. 그래도 없어 보인다고요? 몰라요, 없어. <laughs> 가르마 스타일이나 엣지 스타일 하실 경우 머리카락 길이가 최소한 구 센티미터 이상이 필요해요. 쉽게 얘기하자면 엣지 스타일 하든 가르마 스타일 하든 시스루 스타일 하든 눈썹보다 길이를 약간 더 올려줘야지 큰 마빡으로부터 피해를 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앞머리 올리고 싶은 분들은 글쎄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결혼식 때 사진 보면 앞머리 내렸거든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대구리 신분 상승을 위해서 좋은 정보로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 바이바이.